안녕하세요, 호쿠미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번에 유튜브 보셨나요?
봤는데요.
<laughs> 그 유튜브 영상을 보고 주변에서 혹시 반응이 있었습니까?
<laughs> 많은 사람들한테 자랑했는데요. 재밌다고 했어요.
어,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또 이 탄 새로 나온 신쿠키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마한테.
아, 왜 이리 어려운 걸 하라고 그래요.
<laughs> 제가 제공받은 카멜 포터블 모니터는 십육 인치에 백사십사 헤르츠가 가능한 모델이었고요. 또 이제 국내 제품이다 보니까 에이에스랑 씨에스적인 측면에서 안심하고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카멜 포터블 모니터는 총 네 가지 모델인데요. 가볍고 슬림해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장점인 일사일공 아이, 필요한 기능만 탑재한 실속형 포터블 모니터인 일오삼공 아이큐, 터치 기능을 탑재한 포터블 모니터 일오삼공 아이큐티, 그리고 제가 제공받은 게이밍 모니터 스펙을 탑재한 고성능 포터블 모니터인 일육일공 아이큐 모델이 있습니다. 스위치는 독이 없이 그냥 C타입 케이블로 바로 컵라면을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갤럭시는 이제 덱스 모드로 연결이 돼서 좀 더 편하게 쿠킹덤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노트북의 보조 모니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전 라인업을 프로모션 특가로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요. 더보기란과 이 영상 고정 댓글에 히든 링크로 접속을 하시면 그 특가보다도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고구마? 생긴 자체가 까불까불하게 생겼구만. 헐크 같아.
자, 일단은 한번, 자, 얘는 어떤 것 같습니까?
요정 쿠키에게 은빛 축복이 내리면
맛을 말하면 안 될까?
떠오르는 맛 있으면 말해도 돼.
맛으로.
음, 그거.
우유 맛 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인트 릴리 쿠키는
얘도 밀크맛, 우유맛.
비극이 일어나선 안 돼.
아, 예, 투유린 꽃 같은데.
어때요?
어, 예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격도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웬 별이 다섯 개가 있어?
이,
콘솔들이 때로 몰려온데도
얘는 홍길동 같이 생겼네.
어, 홍길동 같다.
어, 홍길동 같고 씩씩해 보여.
음. 자, 그 다음.
수많은 청중 앞에서.
가수, 춤추는 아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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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지의 세계로 출발하자.
이거 아, 키 같이 생겼네.
키?
응.
열쇠 같다고?
아니, 키 먹는 키. 키.
아, 키위라 그래야지. 키라 그러면은.
키.
키위.
응, 키.
꿈을 얻고 싶다면
아이, 눈이 파인애플이네.
수면에 흔들리는
얘 뭔지 모르겠어.
예.
약간 바다에 사는 건데.
아, 문어.
보석 인어의 진정한 힘을.
바다에 있는 애야? 바다에서 싸우네?
오, 맞아, 맞아.
아, 말 타고 있구나.
응.
인어 아가씨야?
어.
바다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laughs> 아이고, 귀여워. 모자 밑에가 고래같이 생겼네.
<laughs> 고래랑 친구야, 맞아. 그럼 엄마 이거 위에는 뭐 같아? 모자.
그거 맛있는 사탕같이 생겼네.
뭐?
<laughs>
얘 이름에 사탕이 들어가.
박하사탕.
오, 정답, 정답.
<laughs>
스스로한테 솔직한 음악을 하고 싶어.
무슨 맛일 것 같아?
가지맛 아닐까?
다들 이 공연을 기다린 거 알아?
아, 웬 가수 같은 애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오,
신나는 거 부르는 애 같이 생겼는데.
음.
아, 손이 귀여워라. 감자인가? 감자?
오랫동안 세상에 남을 가수가 되고 싶어.
아, 왜 이래. 맨 가수만 나와.
오, 얘는 무슨 노래를 부를 것 같아?
얘 트로트 부르는 애 아니야? <laughs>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빈에서 같이 생겼네. 아, <laughs> 아유, 예뻐라. 나비?
용이야, 용.
용?
어, 새끼 용.
아유, 엄마 용 너무 싫어하는데.
내게 집이라 부를 만한 곳은 없다네.
아, 불쌍해 보이는데?
뭐,
너무 무거운 짐을 많이 지고 있어가지고 엄청 힘들어 보여.
어, 아, 힘들어 보여?
어.
어, 어린 것 같아?
아, 나이도 어린 것 같아. 아니, 발을 보니까 아주 어린 건 아니네. 굽을 높은 거 신고 있구만, 부츠를.
용의 힘은 쿠키 따위가 상상할 수 있는.
맞아, 가.
온통 몸이 빨갛고 파란 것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씨가 박혀있네.
음. 오, 맞아, 맞아.
수박. 얘 또 왜 이렇게 이쁘니? 얘 롤케이크 같이 생겼네.
오, 어,
딸기 롤케이크.
제가 마법약만 믿고 나.
김삿갓처럼 생겼네. <laughs> 술병 들었잖아.
뭐,
건들건들하잖아. 술 주정배기 같이 생겼. 불같이 생겼어. 눈동자가 노란 거 보니까 맛있게 생겼다. <laughs> 아, 얘는 뭐야? 아, 덩, 덩키 도넛, 덩키 도넛 그거, <laughs> 던킨 도넛.
도넛, 도넛.
그 딸기 모양으로 된 거. 그 똑같네. 이제 봤더니.
어, 그래.
아우, 그 빵 너무 맛없어. <laughs>
뭘 위해 태어나고
멋있게 생겼다. 매너도 좋고 인기 많을 것 같아.
음. 뭐, 아, 인기 많을 것 같다.
응.
책을 찾고 싶으면
공부 잘 가르치는 선생님 같이 생겼네.
음.
엄마 이렇게 생긴 사람 좋아.
아, 이렇게 생긴 사람이 좋아?
남도형의
잠든 달님은
아유, 얘도 왜 이렇게 귀엽니? 신입 경찰인가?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고 있답니다.
아, 왜 이렇게 이쁜 애가 많아? 공주인가?
운명적인 만남이.
심술쟁이 할아버지 같이 생겼네. 아, 그냥 말도 많고 뚜렷한 직업은 없으면서 그냥 쓸데없는 잔소리 많이 하는
응. 음.
잡는 거라고.
밤 모양인데 밤.
어.
그러면 산에서 사는 거 아닐까? 심술도 있고 깨도 있고 그렇게 보이는데 야무딱지게 생겼네.
음. 음.
지칠 땐 가만히.
반듯한 아이인데 싸움을 하면 지지 않는 애.
음. 음. 어.
그런 강한 의지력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애.
어.
오늘 본 애들 중에서 그러면 엄마 제일 마음에 들었던.
엄마 얘가 제일 좋아. 비네서 닮았어.
아, 오늘 소감이 어땠습니까?
아, 이거를 보니까 과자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
음. 아, 다들 너무 맛있게 생겨서? 음.
음, 아까 던킨도너츠 그것만 빼고.
<laughs>
딸기맛 나는 던킨도너츠 그건 엄마 아주 싫어해.
아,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죠.
만나서 반가웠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안녕.
안녕. 다음에 또 할 거야?
몰라, 엄마 아이고.